현정석 교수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. 네. 어제 엉덩이 한 두 번 일어났나요? 하루 종일 앉아서 했었는데 일어섰는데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우리 한국전략마케팅학회는 임기 기간에 신규 회원을 58명 증가시켰습니다. 그리고 신라스테이에서도 아주 멋지게 행사를 했고 오늘도 행사하고 또 학생 논문 경진대회도 해서 적지 않은 학생들이 논문 발표도 하고 또 상도 받고 해서 학생들의 인생에 좋은 경력을 갖고 유용하게 좀 쓰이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먼 곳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